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믿기 힘든, 그러나 분명히 실제로 일어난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지난주 LAFC가 손흥민 선수에게 무려 250억 원 상당의 초호화 대저택을 선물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전 세계 축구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단순한 계약 보너스나 성과급이 아닙니다. 이것은 리더십에 대한 헌삭이자 한 인간에 대한 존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손흥민의 단 한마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처음 이 뉴스를 접했을 때 저 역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 구단이 단 한 명의 선수에게 이런 파격적인 선물을 제공한다는 것은 전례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가치의 문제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 채널에서는 그 숨겨진 진심, 그리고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일의 발단은 LAFC가 콜로라도전 대승을 거둔 직후였습니다. 그 경기에서 손흥민은 개인 통산 9번째 골을 기록하며 팀의 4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단순히 골을 넣은 것이 아니라 경기의 리듬 자체를 바꾸어 놓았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후반 72분, 페널티 박스 왼쪽에서 시도한 그의 감아차기는 미국 현지 해설진으로부터 MLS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골 중 하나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날 밤 LAFC의 단장 존 토링턴 회장은 구단 프런트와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의 목적은 단 하나, 손흥민에게 진정한 리더로서의 보상을 하자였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 몇십만 달러로는 그의 헌신을 표현할 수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결정이 바로 인근 비벌리힐스 고지대에 위치한 250억 원짜리 대저택 선물이었습니다. 토링턴 단장은 나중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존재가 팀의 문화를 바꿨습니다. 그는 경기장에서 골을 넣을 뿐만 아니라 구단의 철학 자체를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가 머물 공간 역시 그에 걸맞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대저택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손흥민이 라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음을 상징하는 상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그 다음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토링턴 단장은 손흥민을 자신의 사무실로 불러 포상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열쇠를 꺼내놓고 말했습니다. 이건 클럽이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단순히 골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만들어낸 정신 때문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잠시 침묵하더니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답했습니다.
회장님, 저는 이걸 받을 수 없습니다. 제가 이뤄낸 건 저 혼자의 힘이 아닙니다. 우리 팀의 모든 선수, 그리고 스태프가 함께 만들어준 결과입니다. 이건 제 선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이어야 합니다. 그 말에 토링턴 단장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인터뷰에서 그는 그 순간 눈물이 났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단 한순간도 자신을 위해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가 리더라는 걸, 그리고 진짜 리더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된다는 걸 그때 깨달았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대저택을 개인 명의로 받지 않고 클럽 직원과 유소년 선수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LAFC 커뮤니티 하우스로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순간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손흥민의 이름 앞에서 다시 한번 숙연해졌습니다. 저는 이번 사건을 보며 한 가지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리더십이란 결국 말이나 카리스마가 아니라 별표 별표 선택의 순간에 드러나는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누구보다 쉽게 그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팀의 중심이 아니라 구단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기회를 자신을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순간도 주저하지 않고 그 부와 명예를 다시 공동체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 행동 하나가 리더십의 본질을 완벽히 증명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리더는 명령하는 사람, 이끄는 사람으로 이해되곤 합니다. 그러나 진짜 리더는 별표 별표 자신이 앞서가되 그 자리를 권력의 상징이 아니라 희생의 자리로 만드는 사람 별표 별표입니다. 손흥민은 바로 그런 리더입니다. 그는 승리를 독점하지 않았고 스포트라이트를 팀 전체에 나눠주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스포츠라는 공동체의 철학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LAFC가 지금처럼 강해진 이유가 단순히 손흥민의 실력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의 9골과 어시스트, 그리고 경기당 평균 기여도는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힘은 그가 팀의 문화를 바꾸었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의 입단 전 LAFC는 스타는 많았지만 그 스타들이 하나의 팀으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각자 다른 방향을 바라보며 뛰던 선수들이 손흥민이 들어오자 마치 한 줄로 정렬된 듯 같은 목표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전술이 아니라 마음의 통일입니다. 손흥민은 그 통일을 자기 희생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먼저 불리는 것을 원하지 않고 항상 우리 팀이 잘해서 가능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겸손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스스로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자신보다 팀이 크다는 철학을 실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이런 손흥민의 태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미국 ESPN의 한 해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단 한 명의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리그의 문화를 바꾸는 사람이다. 저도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손흥민은 MLS라는 리그가 오랫동안 꿈꿔온 프로페셔널리즘의 본보기를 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미국의 팀 문화에 완벽히 녹아들었습니다. 그는 한국인의 성실함과 미국식 리더십을 절묘하게 융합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저는 또 하나의 감동을 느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성공을 향해 달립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가치를 향해 걸어갑니다. 그는 골을 넣을 때보다 동료를 격려할 때 더 큰 미소를 짓습니다. 그는 팬의 환호보다 어린 유소년 선수의 꿈에 더 깊은 관심을 보냅니다. 이런 태도가 바로 진짜 리더의 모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특히 이번 포상 사건에서 그가 대저택을 개인 소유로 받지 않고 커뮤니티 하우스로 기부하겠다고 한 결정은 현대 스포츠의 탐욕 구조에 정면으로 맞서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선수는 자신을 브랜드로 만들고 이익을 극대화하려 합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오히려 자신의 이름을 공공재처럼 사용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명성을 통해 누군가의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보상이라고 믿는 듯했습니다. 여러분, 결국 사람을 감동시키는 건 기록이 아니라 진심인 것 같습니다. 250억 원짜리 대저택보다 더 값진 것은 그 선물을 우리 모두의 것이라 말한 손흥민의 마음이었습니다. LAFC 회장의 눈물을 이끌어낸 것은 화려한 골이 아니라 진정한 리더십의 온도였습니다. 손흥민은 지금도 매일 새벽 가장 먼저 훈련장에 도착하고 경기 후에는 팬들과 눈을 맞추며 감사 인사를 잊지 않습니다. 그의 이런 모습이 바로 전 세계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손흥민과 같은 진짜 리더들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